맛있지?
미쳐. 나 진짜 너무 맛있어.
근데 막 빠르게 느껴지지 않아?
어. 아까 생긴 거, 극장판에 저런 거 생긴 거에 싸우고 하는 거. 어, 저거 노을인가? 저거.
어디?
저거 바닥에, 저거 뭐야?
오, 찍히려나?
저 뭐야? 주황 색깔?
보여, 보여, 저거.
빨간 거. 저 노을인가?
맞는 것 같은데?
근데 해가 어디 있는데? 아, 저 반대편? 아, 저기에서 반사됐다가 저기 비치는 거.
오, 오.
뭔 말할?
엄마 알. 예쁘다.
와, 진짜 예쁘다.
맞지?
야, 이게 중국이라고?
응. 오, 햄버거. 베이컨 버거.
야무지게 먹어야지. <laughs> 이거. 끝.
난 저 동방명주가 너무 예쁜 것 같아.
동방명주.
hakkasan. 찍어야 되거든요. 오. 오.
Chili sauce. This one is more spicy. And this is the dimsum platter. This duck meat on the bowl. Please enjoy.
짠. 어, 풀 때만. 조심해. 짠. 오, 맛있겠다.
이게 제일 이게 제일 맛있네.
간장이라고? 캐비어 진짜 다 버린 애들 우리밖에 없을.
이거 보세요.
아까워.
대신 드세요.
<laughs> 문 좀 예쁘게 열어줘.
<laughs> 예쁘다. 동방명주 어딨지?
동방명주.
<laughs> 저기 있다.
야, 저기 봐.
어디?
저 거리, 아니, 저기 진짜 유럽이야. 우리 사실 유럽 온 거임.
예쁘다. 어.
짠.
택시다.
4,000원입니다. 5분에 4,000원.
이야.
부산의 기본 요금이죠.
아니라고? 아니다.
뭐야, 폭발하는 거.
영수증 아니야? 아, 됐다.
폭발 안 해.
폭발해야 하는데. <laughs> 클럽 가는 아이들.